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데빌 헌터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한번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이제 첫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한번 게임만 한번 싹 훑고, 마무리 할게요. 자, 일단 모든 이제 키우기 게임은 다 똑같죠? 여기 왼쪽 상단에 이 퀘스트만 잘 따라가도, 잘 큽니다. 자, 올려주시고 한 20까지 미리 다 올려둘게요. 자, 받고 확인, 확인, 확인. 스킬 장착 바로 가기. 장착. 자, 요즘에 더 편해진 거는 이 퀘스트를 누르면 이제 바로바로 거기로 이제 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이제 게임이 편리해졌죠. 아, 좋아요. 아주 보스 격파. 자, 요거를 하면은 이제 변신을 한다고 해요. 요거 변신을 하면은 뭐 데미지가 더 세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확인. 일갈승급 그래서 추천 장착. 그러면은 요것도 미리 추천 장착 다 똑같이 할게요. 자, 그리고 장비 도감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이제 열린 무기에 대해서, 다이아 100개씩, 줍니다. 뭐 더 높은 등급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낮은 등급에서는, 다이아 100개씩 줍니다. 요런 것도 또 100개 100개씩 또 다 모으면 또 다이아 또 금방 모이죠. 자, 요거 한번 싹 받고 다음 거 진행할게요. 자, 이제 뭐 다 받았고요. 확인. 근접무기 레벨업.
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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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자, 또 봤고요. 반지. 아, 이게 게임 화면을 보는 시간보다 이 <laughs> 캐스터 왔다 갔다 하는 그게 더 많네요. 시간이. 자, 완료, 완료. 목걸이 레벨업 또 똑같이 5레벨. 확인, 확인. 특성은 이제 지금 근접 공격은 근접 공격 위력, 사격은 사격 위력, 스킬은 스킬 위력, 기타는 이제 골드 획득량, 요렇게 있고, 기타 특성에서 60포인트 투자 시 오픈 된대요. 여기에 60포인트를 투자하면은 이게 열린다는 거죠. 그게 맞겠죠? 예. <laughs> 그게 맞을 겁니다. 일단은 뭐를 할까? 스킬? 스킬 위력에 한번 싹 넣어볼게요. 확인, 확인. 자동 전투 활성화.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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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확인. 자, 그리고 근접무기 소환. 아, 드디어 올 게 왔네요. 소환, 무기 소환. 오, B등급. 처음에는 쓸만하죠? 원거리 무기도 한번 싹. 어이, 그냥 10급만 다 나왔네요. 또 확인, 확인. 여기도 또 똑같이. 아, 녹색은 없네요. 이런 젠장. 자, 1-5 클리어. 일단은 무기를 좀 바꿔 껴볼까요? 무기를 좀 바꾸고, 여기도 추천장착, 여기도, 여기도. 자, 이제 1-5 클리어. 네, 지금 1-2죠? 그러면은 1-5까지 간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1-5까지 왔고요. 그러면은 바로 보스 도전 가봅시다. 자, 이렇게 악마를 쓰면은, 네, 딜이 확실히 세져요. 확인.
자, 장비 랜덤 옵션 변경. 장비. 아하, 요렇게, 아하. 금전무기 20레벨. 자, 확인, 확인. 금전무기 각성. 클릭, 각성. 자, 다음 단계 무기로 넘어갔죠. 자, 원거리 무기 20. 확인, 확인. 또 무기 각성. 확인. 닉네임 변경. 2000 다이아 하나 주네요. 닉네임을 적어주세요. 당연히 또랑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일단 던전아 한번 간단하게 요거 딱 훑고 마무리 해볼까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나오는 이 mimic들을 이제 처치하면은 그 처치한 수만큼 골드를 주는 거겠죠? 자, 100%. 확인. 오, 다 다이아도 60개나 주네요. 오, 좋아요. 확인. 자, 다크미믹 던전. 여기는 더 세겠죠? 하지만 그래도 이 1단계니까, 예, 그냥 쑥쑥쑥 끝나네요. 좋아요, 좋아. 아, 진행이 빨라서 좋아요. 자, 여기서, 미리, 클리어. 자, 클리어 했고요. 자, 또 이게 받아주고요. 전장의 검귀.
요건 뭐 이제 당연히 그거겠죠. 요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입히는 거. 저는 이런 거 타이밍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게. 벌써 죽었네요. 확인. D 플러스 랭크로 승급? 아하. 요거를 다 요렇게 해주면은 승급이 가능한가 봐요. 승급하기. 아이, 나중에. 마법 카드 착용. 요거는 뭐 스킬을 써주는 건가 봐요. 마법 카드 소환. 아, 광고 시청? 에이, 광고 보기 싫은데? 에이, 광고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광고 보고 왔고요. 뭐 소환 결과 한번 볼까요? 아, 요거는 처음에 다 똑같은 거 나오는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카드를 좀 바꿔볼까요? 이 카드를 어디서 바꾸죠? 카드를? 여기 한번 볼까요? 카드, 마법 카드 여기 있네요. 요걸로 착용. 확인. 여기 이제 별이 두 개니까 이게 더 좋겠죠. 예. 자, 1-15 클리어. 요거까지만 딱 하고, 예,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지금 1-6이고 15까지 가야 되니까 이제 한참 걸립니다. 잠시 후에 1-15 가서, 예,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현재 1-15까지 왔고요. 뭐 보스 한번 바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제 좀 올라왔다고. 예, 보스 한 방에 안 죽네요. 자, 받고, 이것도 받고, 자, 한번 받아주고, 자, 이제 1-16 왔으니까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